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LG 이노텍을 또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지금 시장에서 자동차주 현대차가 이렇게 뜨거운데 사실 그 전에 또 뜨거웠던 종목을 얘기를 하자면 LG 이노텍인데요.
네.
최근에는 조금 부정적인 얘기들도 시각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이제 분위기 살짝 좀 바꿔볼게요. 좋은 얘기를 했다면 이제 LG이노텍은 좀 안 좋은 얘기를 할까요?
네. 좋습니다. 이런 얘기도 우리 알아야 되니까.
<laughs> 네, 안 좋은 얘기 할까요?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론 주가의 함정에 빠지지 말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그러니까 주가를 보실 때 이론 주가와 현실 주가 이 사이에서 고민을 괴리가 있을 수밖에 없고 고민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그 이론 주가라고 하는 거는 뭐 PER, PBR 뭐 이런 거.
그렇죠. 소위 말하는 투자 지표.
네.
뭐 여기 아시겠지만 증권사 직원분들도 많이 나오시겠지만 그분들이 항상 저평가 얘기할 때 보면 리포트 얘기하게 되면 PER 그리고 PBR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자, 지금 PER 기준으로 보게 되면 LG이노텍이 너무 싸 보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올해 예상 PER가 7.4배거든요.
음. 네.
7.4배인데 7.4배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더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네.
증권사 계신 분들 특히나 많을 건데 저는 근데 그 반대예요. 그러니까 싸 보인다는 그 함정 때문에
음.
이거를 높다라는 생각을 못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음. 싸 보이지만 싸지 않다.
네, 싸 보이지만 싸지 않다.
네.
지금 보시면은 LG이노텍 주가가 최근에 보시면은 요렇게 2021년 이후에 이게 애플의 메타버스 모멘텀 받게 되면서 이 30만 원 돌파가 됐거든요. 어느 시점이냐면은 여기요.
네.
그 2021년 11월 달 여기 보시면 쭉 상승이 나오잖아요. 상승 나오면서 30만 원 돌파가 되고 그 이후에 올해 들어와서는 계속 이 32만 원과 그리고 40만 원 사이 박스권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 그 주가가 유지가 되는 건 우리가 LG이노텍이 아이폰 때문에 이렇게 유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봐요. 메타버스 기기 때문에 이런 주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어. 대부분 아이폰 이슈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네. 근데 이때 당시에 그 종목 뉴스를 보게 되면 11월 달 11월 11일 이때부터 보게 되면은 LG이노텍의 주가 모멘텀은 계속해서 애플의 메타버스입니다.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실적을 좀 볼게요.
음.
지금 먼저 차트 주가를 좀 먼저 보게 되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20년 바닥부터 이 주가를 말씀드리는 게 좀 무리가 있다라는 걸 먼저 깔고 일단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자, 주봉으로 보게 되면 2020년 최저가가 75,700원이에요.
네.
75,700원이고, 그리고 최고가가 41만 4천원이에요.
41만 4,500원.
네, 4,500원인데 이게 지금 최소 5배 이상, 5배 정도 주가 상승했다 봐야 되거든요.
네. 네.
5배 이상? 그러면 저는 그 가치에 대한 기준을 다른 거 다 제껴두고 실적으로 봐요.
음.
그러면 자, 2020년 바닥에서 2022년 3월 달까지 주가가 5배 정도 상승을 할 때 과연 제가 기준 삼고 있는 실적으로 봤을 때 그 실적이 과연 5배 넘게 성장을 했느냐?
그건 아니다.
그죠? 그 기준 한번 제가 볼게요.
네.
자, 연간 실적을 좀 볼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자, 2020년도 매출이 9조 5천억이고 영업이익이 6,800억이에요.
네.
그리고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1조 5천억, 1조 5,579억이에요. 그럼 영업이익 기준으로만 보자고요.
음.
자, 2020년도 6,800억, 2022년도 1조 5,500억.
음.
실적이 몇 배가 됐죠? 2배 정도?
네.
많이 주다 2배요. 지금 2배 정도거든요. 그러면은 실적은 2배가 좋아질 때 5배 같다.
주가는 5배가 갔다.
그러니까 LG이노텍이 내고 있는 퍼포먼스 대비해서 주가가 좀 더 앞서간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음.
제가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음.
그래서 아마 여기서 제가 봤을 때도 악플이 많이 달릴 거라 생각을 해요.
주주분들은 그러실 수 있죠.
그렇죠. 많이 달릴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30만 원 돌파할 때 실적으로 돌파한 거 아닌 거 저도 압니다.
음.
아는데 메타버스 때문에 올라간 건 맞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이 32만 원과 40만 원의 주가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는 메타버스기가 빨리 출시가 되거나 아니면 실적이 그만큼 받쳐줘야 되거나, 저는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깔려야 된다고 봐요.
네. 음. 네.
깔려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그 순서가 아까 이론 주가 말씀드렸듯이, 자, 여기도 PER 한번 볼게요. PER 보시면은 아래쪽을 보시면은 지금 PER가 여기 그죠?
9.07.
이건 작년 9.7배고 올해 예상 PER가 7.4배요.
네. 네.
저평가죠.
음.
그분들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PER 7.4배 그리고 올해 실적 좋아질 거고 이러면 저평가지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뭐 이것도 좋게 순화를 시킨 거죠.
음.
<laughs> 그런데 아마 그런 반박이 많을 거라는 거죠.
음.
그런데 좀 전에도 말씀했지만은 PER라는 기준이라는 이론 주가 여기에 함정에 빠져서 계속 주가를 보게 되면 주가가 빠질 때마다 자꾸 자기 위안을 해요.
네. 음.
아직 주가가 싸. 그러면 주가가 빠지게 되면서 PER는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음.
아, 주가가 빠지게 되면 PER는 내려갈 거거든요. 그러면은 7.4배가 7배가 될 거고 6.5배가 될 거고 계속 내려갈 거거든요.
네네네. 음.
봐, 싸. 그래도 싸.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싸. 그래도 싸. 그래도 싸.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하라는 겁니다.
아.
제가 LG이노텍을 원초적으로 싫어하는 게 아니라, 원초적으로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말자라는 거죠.
어.
오류를.
네, 이론 주가에 지금 너무 이제 집중을 하면 이런 좀 오류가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고, 원래 뭐 주가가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긴 하지만, 그죠?
네. 있어요. 네. 그거 부정 안 합니다.
너무 많이 올랐고, 이제 애플의 메타버스, 이제 메타버스 XR 헤드셋을 출시한다 이런 게 또 이슈였는데, 이게 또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조금 미뤄져서, 그래서 조금 주가에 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네. 네. 그렇죠. 저는 LG이노텍이 말하고 싶은 거 이미 다 해봤어요. <laughs> 결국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방금 제가 드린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혹시 LG이노텍에 관심이 있거나 LG이노텍 갖고 계신 분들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어찌 보면은 제 얘기가 헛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은 놓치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좋은 이슈를 벌써 다 주가에 끌어다 썼다.
그렇죠.
예.
그렇죠. 애플카 모멘텀. 그 애플카 모멘텀 있었지만 기아하고 현대차 어떻게 됐어요? LG전자 어떻게 됐어요?
예, 그쵸, 그쵸.
다 주가 빠졌잖아요.
근데 이노텍은 계속 잘 갔고, 근데 그만큼 그럴 때, 좋을 때 너무 좋은 리포트도 많이 나왔고, 수급도 받쳐주기도 했었고요.
자, 그렇죠. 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또 이런 댓글이 달릴 수 있어요. 현대 기아차는 빠졌지만 LG이노텍에서 버티고 있지 않느냐. 맞아요. 왜냐하면 메타버스 모멘텀 때문에.
아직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원래라면 올해 출시가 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있었거든요.
근데 내년으로 연장됐네요.
네, 또 연기됐어요.
예.
또 연기가 됐고 내용을 보게 되면 그렇게 애플이 한다. LG이노텍한테 좋진 않아요. 그거를 좀 짚어드릴게요.
네.
원래 그 XR 헤드셋이 올해 공개될 예정이었어요.
네.
예정이었다가 거기에 아무래도 이 부품을 납품하다 보니까 카메라 모듈이란지 3D sensing 모듈이란지 3D sensing 맞나요? 발음하기 힘드네. 그죠?
3D sensing 모듈?
네, 3D sensing 모듈.
네.
이게 납품이 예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제 아이폰에서 이제 메타버스 기기 이런 모멘텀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올해 예정이었는데 내년으로 연장이 됐고 이게 어쨌든 좋은 뉴스는 아니라는 거.
그쵸. 미뤄졌다는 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어쨌든 만들긴 한답니다. 4분기에 내년 양산을 목표로 해서 이 발주 계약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부품사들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내년에 또 나온다라는 것도 조금은 악재지만 1세대 모델이 테스트 모델이래요.
네. 아.
1세대는 테스트고 2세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양산에 들어가서 상용화, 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1세대 헤드셋은 테스트 의미, 2세대는 이제, 그래서 지금 이제 테스트 제품을 만들면서 이제, 2세대 제품에 대한 개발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그럼 더 늦어지네요. 2024년으로.
그렇죠. 2024년도에 2세대가 나오게 되면 더 늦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늦어지게 되면은 과연 이 주가가 우리가 소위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내후년. 네.
호재 선반영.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악재 선반영, 호재 선반영.
그렇죠. 그 호재가 주가 점점 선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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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반영 되면은 과연 버텨줄 것인가?
아.
그 버텨주기 위해서 실적이 더 좋아져야 되는데 실적은 더 좋아질 것인가? <laughs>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그래서 3D sensing 모듈 같은 경우에는 이제 XR기 한 대당 3개 정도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네.
들어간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카메라 모듈이거든요. 카메라 모듈인데 이게 지금 1세대 애플 XR 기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 회사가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LG이노텍이 아니고요.
이 테스트에는 네.
들어갈 예정이고 품질도 그렇게 좋지가 않대요. 중저급이라고 하는데 2세대 같은 경우는 그 초고화질 카메라 들어갈 건데 이것도 확정이 아니라 지금 제가 가장 최근에 찾아본 기사는 아직도 논의 중이에요. 논의 중. 그러니까 어찌 보면 2021년 11월 달에 공급이 될 거라고 기대감에서 주가를 30만 이상 띄웠는데 아직도 공급 논의 중.
네.
이것도 별로 좋은 뉴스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번에 중국 제품이 1세대 중국 제품이 들어가는데 중국 제품이 안 좋아야 돼요. 무조건. <laughs> 무조건 안 좋아야 돼요.
어,
왜냐면은 자, 잘 보세요. 애플이 중국 제품을 납품을 받았어요.
네.
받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그러면 그쪽 걸 쓸 거다.
그렇죠. 굳이 바꿀 이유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그러니까 보세요. 그 화장품 쓰이잖아요.
네.
쓰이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음.
이게 괜찮은데 다른 게 좋은 거에 따라서 굳이 바꿔요?
아니, 뭐 좋은 거 쓰죠. 그 쓰던 거를 많이 쓰게 되죠.
그죠? 쓰던 거 쓰게 되잖아요.
예.
마찬가지예요. 싸다고 납품을 받았는데 성능이 생각보다 괜찮아.
뭐 굳이 비싼 걸로 바꿀 이유가 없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 마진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싼 게 들어와서 성능도 괜찮네? 그럼 그거 계속 쓰는 거죠.
가성비가 좋으면 그걸로 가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LG이노텍은 그것도 걱정을 좀 해야 돼요.
음, 음, 음.
당연히 LG이노텍이 될 것이다. 우리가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할 건데 1세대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 중국 제품이 생각으로 괜찮아가지고 괜찮게 되면은 적어도 우리가 100% 들어갔다라면은 적어도 10%, 20%는 중국 업체한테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제가 이런 걱정을 왜 하냐면은 예전에 그 아이폰에 들어가는 OLED 패널 있잖아요.
네. 네. OLED 패널.
네, OLED 패널.
어, 올리브 패널이라는 줄 알고.
<laughs> OLED 패널이 할게요.
네.
OLED <laughs> 패널을 삼성하고 LG가 거의 독점했었거든요.
OLED 패널. 네. 네.
근데 아이폰 12부터는, 12부터는 BOE가 들어가고 있어요. 진둥팡.
음,
BOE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최근에 그 BOE가 계약 위반인가요? 어떤 품질 문제 때문에 계약 위반 얘기 있었잖아요.
뭐 있었던 것 같긴 해요.
네, 있었죠.
네.
그거는 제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돼서 손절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붙었어요.
음,
왜냐? 가격 때문에.
음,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또 그게 무서운 거예요. 가격. 이게 애플 내부에서는 유례 없는 일이라고 보도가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진둥팡을 잡았다. BOE를 잡았다. 그러니까 가격을 무시 못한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했잖아요. 기업 입장에서는 마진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아이폰 14가 $1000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1000달러 얘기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싼 거 들어가서 $1000 정도 팔면은 마진이 그만큼 늘어나잖아요.
음,
그럼 애플 입장에서 정말 좋은 거죠. 그러니까 중국 업체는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 현상이 남은 OLED 패널에서 끝날까요? 카메라 모듈도 그 걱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음, 음,
이거 정말 중요한 이슈예요, 이거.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1세대 애플 XR 기기가 나왔을 때 중국 회사가 공급을 할 건데 품질이 무조건 안 좋아야 돼요.
네. 어.
역시 중국은 중국이구나. 이런 인식이 분명히 나와야 돼요.
네.
그래야지 LG이노텍이 살아요.
음. 네, 중국 업체랑 또 계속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그렇죠.
그 전에도 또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메타버스 진출에도 이런 리스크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짚어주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메타버스 확실하게 진출을 하는 게 또 늦어지고 있어서 2024년에 또 진짜 어떤 내후년이니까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기업은 제일 불안한 게 불확실성이잖아요. 근데 그 불확실성이 LG이노텍의 불확실성은 어떻게 본다라면은 뭐 아이폰에 들어가는 부분들은 안정적으로 들어가겠지만은 결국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만약에 XR 기기에 들어가는 중국 제품 카메라 모듈이 괜찮다.
네.
그럼 그게 아이폰 쪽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그죠?
아, 그렇게 해서 더 뺏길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된다라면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아유, 참. 안 되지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아마 최근에 LG이노텍이 그 FCPGA 그쪽에도 1조 4천억 투자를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음모론적으로 접근해보게 되면 이게 얘네들이 조금 위기감을 느껴서 그래서 반도체 기판 쪽으로 투자를 하나?
음.
요새 조금 계속 삼성전기가 치고 올라오잖아요.
네.
테슬라 얘기 나오게 되면서.
네.
그러면 1등과 2등이 있어요.
음.
그러면은 뭐 2등도 마찬가지고 1등도 마찬가지만 상대편이 요즘 조금 잘하는 것 같아.
음.
그럼 좀 불안하지 않을까요? 반에 1등이 있는데 2등이 요즘 자꾸 치고 올라오는 것 같아.
어. 네.
불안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지금 근데 너무 또 이렇게 우려감, 또 주가가 이제 너무 호재를 끌어다 쓴 부분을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그래도 이런 부분은 좋지 않을까요?
음, 음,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게 이제 아이폰 14에 대한 또 기대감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 아이폰에 대한 부분 저보다 그 유명한 궈밍치 애널리스트.
아, 다른 애널리스트의 리포트를 봐라?
그러니까 아이폰은 궈밍치 그 사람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대만 애널리스트 그분 말고 그 국내에 있는 애널리스트란지 국내에 있는 증권사분들 다 그 사람 거 다 참고할걸요?
음, 음,
왜냐하면 그만큼 애플을 가장 잘 알고 있어요.
음,
애널리스트 중에서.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이번에도 트위터에 올렸는데 최소 9천만 대? 뭐 1억대, 예, 1억대 정도 이게 나오더라고요.
팔릴 거다. 음,
근데 저 한 1억대 정도 되지 않을까 저도 생각이 드는데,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자고요.
네.
아이폰은 이미 안정적으로 많이 깔고 있어요.
음,
많이 깔고 있다라는 건 더 이상 모멘텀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은 LG이노텍을 바라볼 때 어떤 새로운 모멘텀도 우리가 시장에서 기대하지 않을까?
어, 네.
아이폰이 아니라 뭐 XR 기기가 됐던, 뭐 또 다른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자동차용 전장 카메라가 됐던 이런 새로운 걸 기대하지 않을까?
음, 음,
LG이노텍을 볼 때? 맞잖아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스마트폰 메모리 잘하는 거 알아요.
음,
근데 주가가 왜 못 가요? 그러니까 그 비메모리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음, 음,
3나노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LG이노텍도 마찬가지로 그런 고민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애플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75.8%, 74.8% 그 정도 되거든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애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게 되면서 매출처 다변화, 요거는 섹터는 틀리긴 하지만은 화장품 쪽을 보게 되면 화장품 업체들이 중국 의존도 너무 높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사드 이슈, 뭔 이슈가 나올 때마다 지금 계속 타격받잖아요. 지금 또 최근에 코로나 확산되게 되면서 또 내수 우려감 얘기 나오잖아요.
음. 네.
그런 것 그렇게 되면서 이 매출처 다변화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듯이 LG이노텍도 그런 부분들을 빨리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거는
네네.
받아들이는 거에 따라 틀릴 수가 있어요. 틀릴 수가 있지만 어쨌든 서울대 디스라고 해서 출발했지만 끝까지 들어보게 되면은 LG이노텍을 정말 아끼기 때문에 걱정이라고 봐야 돼, 이거는.
음. 걱정하는 마음, 사랑의 매 같은 느낌으로.
네, 이거는 걱정이라고 봐야 돼요. 걱정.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결론적으로 실적은 한 1.5배에서 2배 정도 좋아졌는데 주가는 5배나 올랐기 때문에 조금 걱정하는 약간의 우려감, 특히 뭐 주주분들 아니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정도는 체크하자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적정 주가? 주가를 어느 정도까지 보는 게 현명할까요?
마지막으로 이제 악플의 방점을 찍겠네요. <laughs> 저는 30만 원 이하가 맞다고 봐요.
지금 너무 올라서.
그렇죠.
그러면 또 그때까지 빠지면 그때 관심을 갖는 건 괜찮다?
보세요. 조금 전에 현대차 우리가 첫 번째 방송에서 현대차 했잖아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차트 잠시만 좀 볼게요.
네.
자, 현대차 같은 경우도 결국 지금 가리킨 요 부분 2021년도 1월달 뭐 때문에 현대차가 갔을까요? 애플카 모멘텀. 이거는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도 마찬가지예요. 기아도 이때 당시 애플카 모멘텀 때문에 같이 초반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기아차 같은 경우는 주가가 잘 버텼지만 중간에 한번 이렇게 주가 조정이 있었거든요.
네.
한번 이탈했다가 올라왔거든요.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근데 기아차 사례보다는 현대차가 좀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한 번 정도는 가격 조정을 좀 받아야 다시 올라가기 편하다는 겁니다. 억지로 그 가격대를 버티는 것보다는 가격 출렁이 나와야지.
한번 조정받고,
지금 기아가 실적이 잘 나옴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대비해서 상당히 얘기가 좀 안 좋게 나온 이유가 뭘까요? 버티니까.
버티니까 조정받고 가야지 간다.
조정 받고 그냥 깔끔하게 가자라는 거죠.
예.
현대차처럼. 그러니까 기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8만 원? 요 전후에서 정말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승폭이 좀 미미한 거죠. 물론 날짜를 보게 되면 뭐 2022년 3월 달부터 그리고 현재 6월 달까지 주가가 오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서 만족할 건 아니잖아요. 더 요구하는 건 9만 원 이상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버티게 되면은 더 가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네.
현대차처럼 차라리 깔끔하게 그냥 20만 원 아래쪽으로 한번 출렁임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야 이제 올라가는 힘도 더 탄력이 있다라는 거죠. 한번 털어낼 건 털고 가자라는 거죠.
네. LG 에너텍도.
네, 그래서 LG이노텍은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LG이노텍이 안 좋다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LG이노텍이 안 좋다는 거 아닙니다. 아닌 게 아니고 너무 앞서갔다.
좋다. 좋은데,
너무 앞서갔다. 그리고 너무 좀 억지로 좀 주가를 잡고 있다. 요 두 가지.
천천히 가자. 네.
뭐 제 생각이니까 뭐 제 얘기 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laughs> 하지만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근거를 또 참 튼튼하게 조사를 해 오신 결론으로 말씀을 주시는 거고 근거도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LG이노텍을 또 사랑하시는 마음에 이렇게 주신 말씀이니까 주주분들도 아실 거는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LG이노텍 너무 좋아 보이는데 들어가 볼까 하셨던 분들도 그러면 조금 조정을 노리셨다가 들어가는 전략을 구사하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지막 의견을 드리면은 저는 이제 기다린다.
네. 기다린다.
네, 기다린다.
네. LG이노텍 좀 기다렸다가 기회를 잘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업은 너무 좋은 기업인 거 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그쵸?
네, 오늘도 이렇게 LG이노텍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체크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정태근 팀장님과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